안녕하십니까. 나의 잡다한 취미 TV입니다. 자, 캠핑카에 나왔는데요. 조금 전에 제가 일부러 배터리와 관련돼서, 전기와 관련돼서 화재가 첫 번째로 났던 부분을 좀 이야기 드렸습니다. 배터리함에서, 인찬차 배터리에서 불이 났고요. 그로 인해 가지고 이 소방차가 출동하고 <laughs> 저도 병원의 응급실에 실려가는 그런 상황까지 왔었는데요. 두 번째는 또 어디서 또 화재를 경험할 뻔했냐고 하면은 바로 요겁니다. 220V 콘센트. 정확하게는 이 밑에 있는 콘센트에서 연기가 나가지고 자칫했으면 또 큰 불로 이어질 뻔한 그런 경험이 있는데요. 지금 보시면은 여기는 하얀색, <laughs> 여기는 회색이죠. 다르죠? 요게 원래 달려 있었던 거고요. 그리고 지금 흰색으로 지금 제가 달아놓은 거는 이건 제가 교체를 한 겁니다. 교체를 한 건데요. 어떻게 해서 또 화재를 경험할 뻔했냐고 하면은, 제가 그때 자라섬 갔구나. 자라섬에 뭐 제 자녀들과 두 명 자녀들과 같이 이제 갔습니다. 그때가 좀 약간 추운 날이었죠. 아마 2, 3월 정도나 뭐 그 정도 했을 거예요. 근데 그날 이제 제가 애들과 축구를 하고 와가지고 추워서 물론 이제 220 전기를 인입했습니다. 자라섬에는 전기를 사용할 수 있으니까는 인입을 해가지고 이 캠핑카 안에는 220V 전기가 지금 들어오는 상황이었고요. 한전 전기가 들어오는 상황이었고요. 그리고 요 위쪽에 전기장판이 깔려 있었어요. 전기장판이 깔려 있고, 그리고 이제 콘센트에 이 전기장판을 연결해서 이렇게 꽂았거든요. 꽂았는데 물론 그 장판은 집에서 사용하던 거에서 뭐 이렇게 몇 년씩 사용하던 정상적인 장판이었죠. 켰는데 징징징징 그런 소리가 나요. 이 제품에서, 전기 제품에서 뭐 그런 소리가 나길래 처음에는 이 캠핑카에서는 제가 220V를 그 전까지는 그렇게 사용할 일이 없었거든요.
그래서 뭐 에어컨 정도만 사용을 했었지, 뭐 전기 220V를 사용을 하면은 뭐 인버터를 돌리고 인버터에서 전력이 손실되고 뭐 그런 것 때문에 사용하지 않았었는데, 요 위쪽에는 난방시설이 없기 때문에 전기장판을 깔고 제가 여기서 콘센트를 꽂고 했는데 징징징징징 거리는 거죠. 그래서 이게 왜 그런가, 처음엔 전기장판이 잘못된 줄 알았어요. 근데 알고 보니까는 이 220 콘센트에서 이 소리가 나는 그더라고요. 처음에는 그게 무슨 소리인지 몰랐어요. 저도 이 캠핑카를 운영하기 전까지, 이 타기 전까지는 전혀 뭐 전기랑 그리고 뭐 배관이랑 뭐 수도랑 아니면 뭐 이 아무튼 기계하고는 제가 전혀 관계없는 일을 하다 보니까는 그런 걸 몰랐는데, 나중에 소리가 나는데 무슨 타는 냄새가 나는 거죠. 물론 낮이었고요. 그리고 이 제가 좀 쉬면서 있었기에 그 소리를 들었을 수 있었던 거죠. 보통 이제 바로 그 전기장판이 안 따뜻해지니까는 켜놓고 나가잖아요. <laughs> 근데 공교롭게도 그날은 이제 축구를 하고 와가지고 다행히, 어떻게 보면 다행히 축구를 하고 와가지고 앉아 있으면서 그 소리 들었는데 이상하다 이상하다 했는데 냄새가 나는 거죠. 알고 봤더만 욕에서 흰 연기가 올라오고 있는 거예요. 지금 한번 보여드릴게요. 요 밑에 220V가 220V를 콘센트가 있고요. 그때 한전전기를 여서 이렇게 했는데, 이게 또 열라고 하니까 잘 안 되네요. 여기 열리죠. 보시면은 지금 세 가닥의 선이 220 콘센트에 연결되어 있습니다. 여기서 연기가 나더라고요. 아찔했죠. 만약에 제가 캠핑카에 타고 있지 않았다고 하면은 큰 사고로도 화재가 크게 났을 수도 있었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이 서랍 자체가 나무지 않습니까? 불이 얼마나 잘 붙겠습니까? 가연성 소재인데 다행히 이제 그날 있어가지고 그걸 잡았는데, 문제는 뭐냐고 하면은 저도 이 캠핑카를 운용을 하면서 또 전기에 대해서 또 많이 공부를 하게 되더라고요. 지금 보시면은 이 선이 아마 이게 적당한 굵기로 해가지고 세 가닥 선으로 해서 지금 플러스 마이너스 그리고 저기 접지선 뭐 그런 걸 거예요. 뭐 그런 걸로 해서 지금 연결이 되어 있는데, 그 중에서 플러스 선이 흔들흔들 거리면서 결국에는 그 선 사이에서 전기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그 소리가 징징징징 그런 소리였어요. 그리고 결국에는 이제 피복을 다 태우고 이제 이 콘센트까지 녹이고 있던 그런 과정이었고요.
근데 이 선을 처음에는 저도 뭐 여러 전기 하시는 분들, 뭐 다른 캠핑카 아니면 카라반을 운영하시는 분들한테 운영하는 카페가 있어 가지고 물어봤었거든요. 그래서 이 사진을 올리고 이게 왜 불이 났는, 왜 이렇게 높고 불이 날 뻔 했느냐 물어보니까는 요 선이 있잖아요. 보통 이게 연선이라고 보통 하는데, 연선이라는 거는 어떤 거냐고 하면은 여러 가닥을 우리가 꼬아 가지고 그렇게 하는 게 연선입니다. 그리고 단선이라는 거는 우리 철사 아시죠? 철사. 철사처럼 이게 선 하나가 돼 있는 게 단선이라는 건데요. 보통은 이런 220V를 매립형이라고 보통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. 매립형 콘센트 같은 경우에는 단선을 사용해야 된대요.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저게 선이 안쪽으로 쏙 들어가 있는데 그게 단선으로 딱 내면 딱 딸깍 하면서 이렇게 걸리는 거래요. 근데 연선 같은 경우에는 잘 구부러지지 않습니까? 그러다 보니까는 저게 제대로 안 물리는 거죠. 그래서 저도 뭐 캠핑카 업체에 물어봤죠. 막 이걸 저도 알아보니까는 단선을 사용해야 되는데 왜 연선을 사용했냐 물어보니까는 이 캠핑카 좁은 공간에서 이 선이 돌아가려고 하면은 작업하기가 사실 단선 같은 경우에는 이 철사처럼 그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작업하기 불편한 거죠. 그러다 보니까 이 연선을 사용해 가지고 이런 식으로 돌리는 거죠. 근데 문제는 이제 연선을 사용하더라도 이 앞쪽에 연선을 꼬아 가지고 꼽을 때 그 앞쪽을 지금 파란색이 보이죠? 지금 파란색 선에서 앞쪽에 파란색, 그게 뭐냐고 하면은 이 연선을 모아주는 어떤 뭐 홀쇼라고 뭐라고 하더라? 뭐 단자예요, 단자. 그걸 끼워서 이제 이렇게 작업을 해야 되는데 그냥 작업을 해 놓은 거죠. 그러다 보니까 뭐가 문제냐고 하면은 이 캠핑카 같은 경우에는 차가 흔들리지 않습니까? 흔들흔들 하거든요, 많이요. 운행하다 보면은. 그러면서 저 부분이 몇 가닥이 빠지는 거예요. 빠지면서 이제 이게 뭐 전문 용어는 모르겠지만 전기가 빠져서 그 사이를 전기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열이 나면서 불이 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제가 저 아예 저 단자를 사가지고 저 앞에 꽂혀 있는 단자를 사가지고 보내주면서 저걸 작업해 달라고 이렇게 했습니다. 보통 저렇게 작업을 안 하면 아예 연선을 꼬아서 앞에 납땜으로 이걸 단선처럼 만드는 거죠. 그렇게 해서 작업을 해야 된다고 합니다. 그래야지 불이 안 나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캠핑카를 사실 때 뭐 이런 부분들도 제작자한테 이야기를 해서 안전한 캠핑을 즐기시기 바랍니다.
자, 뭐 여러 가지 경험을 많이 해서 뭐 조금이라도 캠핑카 사시는 분들 안전하게 캠핑카를 운영하시라고, 제가 경험했던 것을 경험하지 말라고 제가 이렇게 유튜브로 지식 나눔을 하는 겁니다. 아무튼 안전한 캠핑카 운영을 하시기 바라고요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